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to all the to 해외 동포 여러분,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나는 정말로 여러분이 이렇게 올줄 몰랐습니다. After... 자, 이비 오는 날에 오늘 또 기록이 세워졌습니다. 우리는 헌법 재판소의 결정을 절대로 동의할 수 없습니다. 헌법 재판소의 권위보다가 국민 저항권의 권위가 그 위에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헌법 재판소는 이게 국민 저항권으로 해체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On, 국민 right 저항권이 정확하게 적용된 사건이 4.19 때였습니다, 4.19. Right 4.19 혁명 때 국민 저항권이 제대로 집행이 된 것이 정치 체제가 다 바뀌었어요. 이승만 대통령은 하야했고 그리고 대통령 중심제가 내각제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1년 만에 일어난 것이 다시 또 박정희의 5.16 혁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4.1과 5.16 혁명을 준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첫째로 of, 이번 주 안에. 제가 지금 우리 교회에서 문자 메시지 보내는 것이 500만 통이 넘습니다. 500만 통 보내려면 최소한 3천만 원씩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혁명적인 기분으로 in order to these messages, 이번 주한 주일 동안에 week, 500만 통을 보내는 민자세를 받는 모든 분들은 messages, 한 사람이 10명씩을 다 설득을 해야 될 것입니다. We 그러면 5천만이 되지 5천만. 이 무엇으로 설득할 건가요? 대통령의 계엄령이 이게 잘못된 것이나 잘된 것이냐 wrong wrong? 왜 내가 이렇게 자신있게 말하냐 하면 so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사실은 지금 벌써 70%가 넘어간 것입니다. Then, 맞습니다. 길 지나가는 사람에게 물어봐도 ask those 다 서명을 해줄 것입니다. We will all sign our petition. 이번 주한 주일 동안에 this one week, 여러분, 나한테 문자 여기에 참석한 사람들 말고 It is not 나한테 문자 메시지 받는 사람들까지 합해서, 또 지금 유튜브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합해서, 이번 주한 주일 안에 끝장 내기 위하여, 열 명씩을 설득하기로 동의하시면 두 손들고 만세. 그 자체가 바로 4.19와 5.16 혁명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4.19와 5.16혁명이 없었으면 현재 우리나라는 존재할 수도 없어요. 북한으로 이미 나라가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나는 문재인 정부 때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의 연방제를 넘기려고 하는 의도를 알고, 문재인과 부터 더불어 싸우다가 세번 깜빡 갔다세번 그러나 76개 혐의, 내란 76 선동 혐의, 십시법 위반, 선거법 위반, 그리고, 그리고 또 명예훼손, And defamation. 76개가 100%다 무죄를 받고 나왔습니다. 이 문재인 이놈에 대해서 조심하십시오. Master, 이건 다음에 구주와 변호사님이 설명할 것입니다. 아니, 김정은에게 it. USB를 넘겨주면 돼요? USB 아니, 되냐고요? 그 USB 안에 있는 내용을 구주와 변호사님이 다 찾아 냈습니다. 지금 이놈은요, 역사상 최고의 간첩이 문재인인 것입니다. Right now, the biggest is 문재인. 그야말로 이재명이가 하는 말 그대로 As says, 문재인은 누구든지 아무나 체포해도 되는 겁니다. Anyone can arrest m o o with Lee s logic. 딸 사건 때문에 입건된 것도 또 아시죠? 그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So the tip of the iceberg. 자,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Now, listen up. 결국은 이 혁명은 Alas, 세력입니다. 세력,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So 한 주일 동안에 10명 이상 10 여러분 piece. 다 설득을 하여 문성열 대통령의 계엄령이 잘된 것이냐 못된 것이냐 그 right 근거는 지금 윤석열의 지지율이 70%가 넘었기 때문에 70%의 사람들은 다 동의를 하고 사인을 해줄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So 그러면 plus. 윤석열 대통령의 해협령의 so, 제일 하단부에 대해서 여러분이 직접 들어보세요. 특별히 men's. 저 헌법재판소 those 판사들 여덟 명 정신이 있으면 이 연설문을 들어보라고. Right 그런데도 윤석열을 best. 탄핵해? 자 한번 들어보세요. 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 계엄을 선포합니다. 자, 됐습니다. 지금 대통령의 비상계엄령 선언의 마지막 부분이 뭐냐? 종북 자파 반국가 세력을 처단하기 위하여 energy, 계엄령을 course, 선포했다고 한다면, 성법 재판관 8명이 so, 이 연설문을 듣고 재판을 해야 될거 아닙니까? So, 여러분, 그래요, 안 그래요? Right 뭐라고? 정신 나간 소리? 헌법재판관들이요 저것들은 한방에 날려야 되는 것입니다 all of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주일 안에 10명 10 이상이 다 서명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다 permission. 동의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종북세력 반국가세력이 누구인가 김국선 선생님을 모시고 내가 잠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then, 자 빨리 나오시고. 자, 빨리 나오시고. 그렇죠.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의 개업령 하단부 선포식 들으셨죠? 예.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 예. 이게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그는 북한 조선 노동당을 말합니다. 아하. 그 세력의 음. 어, 지도를 받는 세력. 네. 다시 말해서 간첩 세력에 의해서 네. 어, 산생된 어. 정북 반국가 세력이지요. 음. 다시 말해서 우리 국가 체제를 정치적으로 전복하기 위한 세력을 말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예. 그뭐 한동훈도 있지만은 그거는 예. 실무자고 예. 실제로 배후에는. 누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까? 직접적으로는 지금 말하는 것처럼 이재명 민주당이지요. 음, 음. 그러나 그것을 조정하고 지도하는 것은 네. 조선 노동당이며 직접적으로는 조선 노동당 정보기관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지금 북한한테 완전히 먹혔다는 뜻 아닙니까? 80년에 걸쳐서 완전히 먹혔습니다. 먹혔어요? 예, 네, 먹혔습니다. 음. 그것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리지만 어, 2022년도에 네. 영국 BBC 방송에 나가서 네. 청와대에 간첩이 있다고 제가 최초 알렸습니다. 그러면서 주요 우리 어, 국가의 여충기간에 간첩들이 다 침투되어 있다고 신호를 줬어요. 그때 내가 말한 것은 뭐내 공명을 위한 것도 아니고 우리 국가를 세계에다 망신시키기 위한 것도 아니었고 단지 우리 국가 국민들에게 지호를 줬어요. 이게 밑에 래게 우리나라가 전복돼 있다 이걸 알리기 위해 말씀 올렸 자, 아, 항상 짧게 지금 그 대한민국이 북한이 완전히 점령했다고 하는데 예. 점령됐다고 아까 예. 동의를 했죠. 예. 그러면 다음에 예. 우파가 대통령이 뭐 김문수가 되든지 조금 전에 뭐윤 윤, 뭐야? 윤상현. 윤상현 의원이 되든지, 예. 뭐 오세훈이 되든지, 누가 예. 되든지, 대도 예. 또 북한이 탄핵을 할까요, 안 할까요? 그곳은 네. 조선 노동당의 절대불변의 원칙이 네. 적화 통일이기 때문에, 아하. 그건 북한이라는 나라가 사라지기 전에는, 네. 자유통일 되기 전에는, 네. 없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개엄령을 너무 잘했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오늘날에 개엄령을 선포하게 된 것이 음. 북한 공산세력으로부터 그렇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하기 위해서 개엄령을 발표했다고 그랬어요. 네. 이것은 뭐냐. 음. 지금 우리 국민들이 다 보는 것처럼 북한한테 조카됐다는 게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네. 다른 사람은 알수 없는 겁니다. 대통령한은 한국 사님은국 사람은 한국 사은국 사람은 국 사람은 한국 사람은 한양영 선생이 한국 다그은 한국 사람은 한국 은아국 사람은 한국 사이은 한국 사람은 한국 사은 활동해서 예. 결국은 선호를 끌어낸. 보 어떻게 보시죠? 그렇습니다. 어. 제가 2020년도에 예. 처음 앞에 프레에서 예. 제가 그랬어요. 이 대한민국은 북한 간첩들이 꽃길이다이 말을 했어요. 이게 무엇이야? 이제 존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날에 음. 우리 저 한국 당에는 음. 북한 간첩들 그들의 흡수된 대한민국인 간첩들이 우글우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개엄령에 대해서 뒤엎어가지고 저거는 저 뭐야? 반국가 세력 뭐야? 내란자 우두머리다는 딱지를 붙인 거지요. 음흠. 이번에도 보세요. 어제 판결이 나자마자 음. 북한에서는 오늘 음. 괴뢰 한국의 대통령 윤석열이가 파면됐다. 할대용으로 전원일치로 파면됐다. 오늘 보도했어요. 어. 북한군김정은는 어디 갔는가? 어. 북한 특수부대를 시찰했습니다. 어. 이것은 뭔가 우리 대한민국에 보여주는 정치적 대전략이에요. 예. 이렇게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에 의해서 놀아나고 있습니다. 자, 할 말은 많지만 예. 짧게 자유발언 한번 해주시고 예. 예. 시간 관계상 여기 비가 오니까 예. 짧게 자유발언하겠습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애국성도 여러분 오늘 이렇게 또비 오는데 또 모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저는 오늘 짧게 딱두 가지만 말하겠어요 도대체 우리 대한민국이 판사 몇 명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고 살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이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헌법에는 국민이 주권의 주인이요, 권력의 주인이에요. 저 헌재 판사 8명에 의해서 우리나라 법치가 죽고 살고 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되어서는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지금처럼, 판사면명에 의해서 우리 국민이 노예가 되고 굶는 현상이 있어서는 헌법에 적시된 그런 국민의 주인이 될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까버려서 이 기회를 통해서 실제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를 주도하고 우리 국가를 주도하는 주인이 우리 국민이다 하는 걸 이번 지혜를 통해서 용격히 용격히 보여줘야 합니다 영국 BBC 방송 우리 나라 어떻게 평가했는가 하면은 판사가 불법 판치는 죽음의 나라라고 천평했어요 판사 몇 명이 대한민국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 이렇게 천평했어요. 이것이 말이 됩니까? 말이 돼요? 우리는 행동으로서 우리 주권을 찾아야 하며 대한민국의 주인이 되야 합니다. 꼭 우리 모두는 오늘 비에 맞으면서 오늘 수년간을 정강훈 목사님을 모시고 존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피 흘리며 땀 흘리며 비 맞으며 눈 맞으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이것이 숲풀로 돌아가면 안 됩니다. 꼭 우리는 이 대한민국을 바로잡고 한의 조선 노동당의 체제와 싸움에서 자유통일로 이어가는 승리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음 한 가지 말씀 올리겠어요. 하나 좀저 뭐야 방송실에서 하나 좀내번내준거좀 그, 띄워주면 좋겠는데. 패널 맡기고 있고 국회법은 법사위 조사개혁을 국회 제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법사위의 조사가 없었다고 하여 다음으로 피청구인이 직무지행에 있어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하였는지 피청구인의 법 압도할 정도로 크다고 인정됩니다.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오늘 사건임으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1 1 시. 어떻게 될까 봐마곡잠죠 22분입니다. 주문. 시청의 대통령 윤석열을. <laughs> 자 설명해주세요. 설명해주세요. 저 이제 저 화면을 보셨지요? 저 사람인 누군지 아십니까? 예, 윤석열이 탄핵 기각이 되면 죽겠다고 말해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상욱이라는 자예요. 보고 분노하지 않습니까? 저는 왜저 영상을 보여줬는가 하면 저것이 오늘 국민의힘의 현 주소입니다. 저자가 아직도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보수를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 힘이라는 저 당, 우리 보수 국민을 대변하고 대표하는 당인데 맞습니까? 왜 저런 자를 아직도 국민의 힘 당에 국회의원으로 둬두고 있습니까? 국민의 힘 당은 12월 3일 개헌을 발표한 날부터 어제까지 당론으로서 탄핵을 반대하는 구호를 제시한 적단한 번도 없어요. 딱한번 어제 파멸한다 하니까 1분 지나서 승복합니다 하는 당론을 발표한 게 국민의힘 당입니다. 승복한다는 말은 뭔지 압니까? 환영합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국민의 힘, 우리 자유보수를 대표하는 국민의 힘에 대해서 철주를 내려야 돼요. 그때만이 앞으로 있는 대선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저렇게 두뇌가 없는 국민의 힘당, 사상, 정신, 정체성이 없는 국민의 힘당, 돈은 전제할 수 없습니다. 네, 자 마무리해 주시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또 다시 이렇게 모였습니다. 우리는 내일도 갖고 모레도 갖고 우리 대한민국의 체제를 억수호해야 되며 북한 노동당과의 싸움에서 승리함으로써 이땅에 좌파의 반국가 세력을 전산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단결하고, 단결하고, 또 단결하는 것만이 우리가 승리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승리를 위하여 단결하고, 단결하고, 단결해서 전목사 주심의 애국 운동을 끝까지 완수합시다. 이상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찾아와야 됩니다. 이것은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국민 저항권, 헌법 위에 권위가 있는 이 국민 저항권으로 다음 주에 윤석열 대통령은 절대로 이사 가면 안 돼. 이사 가면 우리 허락받지 말고는 이사 못 가요. 반드시 다시 우리는 찾아와야 됩니다. 대통령을 다시 찾아올 주인공 황준선 장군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짧게 연설해주세요. 아, 여러분, 정말 존경합니다. 여러분, 도산 안창호 선생은 생전에 우리 국민들에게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대들은 하루에 단 5분간이라도 나라를 생각한 적이 있느냐고 도산 안창호 선생은 물었습니다. 여러분, 어제 탄핵재판소 선거를 보면서 저는 어제 하루 내내 단 한숨도 안 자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울며 나라를 걱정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절대로 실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나라의 주지십입니다 여러분 신명기 8장에 보면 은 이전에 이 40년 동안에 너희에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내 마음이 어떠한지 그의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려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허락하신 72년의 삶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그 삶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서 얼마나 살고 있느냐를 우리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리미아 5장 1절처럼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를 빨리 왕래하면서 찾아보고 말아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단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업을 용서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 서울 거리를 우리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저, 우리나라를 북한에 갔다 와치고 연방제로 잡아먹고 공산화 하려는 세력들은 영적으로 보면 사탄의 물입니다. 우리의 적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대적해야 됩니다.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면 이깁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예배는 우리가 옷을 짓고 옷을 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짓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정의를 행하고 우리가 고기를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실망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사람은 몇십 년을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사느냐. 단일 년을 살더라도 하나님 앞에 합격증을 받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사는 것이 좋은 삶입니다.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그냥 이 자리에서 파면 당한 것으로 그냥 생을 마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결기를 가지고 여러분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다시는 부정의 없이 사전투표 못하고 없애고 투표 이동하지 않고 소개표로 이 선거를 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 이 일에 매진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용기를 가지십시오. 윤석열 대통령도 용기를 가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